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일쪽의 하단에 있는 이 번, 이 사건 재판 중계가 불법이다. 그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재판장께서는 핵심은 그렇습니다. 쭉 많은 얘기를 적었지만 특검법 십일 조 사 항과 오 항을 근거로 해서 이 중계가 의무화되어 있다라고 재판장이 말씀하셨습니다. 그런데 법률 자체가 처분적 효력을 가질 수 없다는 거는 아마 재판장께서 더 잘 아실 겁니다. 그렇다면은 재판부에서 어떤 중계를 허가한다는 중계 허가 결정이나 또 명령이나 또 아니면 뭐 판결이라든지 이런 거 절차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집행행위를 매개로 해서 그 법률이 구체적으로 효력을 갖게 되는 것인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중계가 된다라고 재판장이 하셨습니다. 기억나실 겁니다. 그거는 이 사건 법률이 법률 자체로 처분적 효력을 갖는, 구체적인 사건에서 처분적 효력을 갖는 위헌 법률이라는 걸 그대로 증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법률에 대해서 위헌 제청을 바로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다음에 중계 개시 결정이 없이 지금까지 이루어진 중계 상태에서의 공판은 다 무효다. 소송행위는 다 무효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희들이 계속 문제를 삼을 예정이고요. 어, 지금이라도 저희들이 요청한 대로 중계 불허가 결정을 하시는 것이 이, 이 사태를 수습하는 가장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, 지난 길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중계를 빌미로 해서 변호인들의 변론 내용을 갖고 어, 특정한 정치 세력들 그리고 이 사건 재판에 긍정적인 이익을 갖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들을 하면서 저희들을 비난하고 비방하고 있습니다. 뭐 재판장님에 대한 비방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. 지-, 지난 길에 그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서영교라는 자의 그 재판 개입 행위, 법원 행정처장 천대엽 대법관을 앉혀놓고 왜 재판부를 재판을 관리하지 않느냐, 이런 정말 범죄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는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재판 중계 자체가 이 재판에 대한 개입의 통로로 활용되는 걸 막기 위해서라도 중계 불허가 결정을 하시는 것이 맞다. 그런 입장이고요. 중계 개시 결정이 없이 시작된 여태까지의 공판 과정은 다 무효다. 저 그 주장입니다. 이거는 좀 심각하게 좀 봐주셔야 됩니다. 법률이 어떻게 그 법률 제정 자체로 처분적 효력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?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
예, 이 부분 뭐 검찰에서 간단하게 뭐 구두로 혹시 말씀하고 싶으신 부분 있으면 말씀하시죠.
예, 유병국 검사가 간략히 먼저 반박 의견 말씀드리고 이후 송성광 검사가 추가 반박 의견 개진하겠습니다.
예.
먼저 중계에 대해서는 이제 그 특검법상 이제 의무 중계로서 그 재판부의 그 결정 여부에 관계없이 현재 중계가 되고 있음이 법문상 명백하고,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의 특검에서 밝힌 부분에 대해서 어, 기존의 특검에서 개진한 의견을 다시 한번 원용하겠습니다.